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본문 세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단어, 해석, 문법과 표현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본문 길이가 이십 페이지, 본문 길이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두 가지로, 두 번으로 나눠서 어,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열 번째 줄까지, 그 question까지 제가 어, 해석을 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은 스물한 번째 줄, 마지막까지 또 나눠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어, 단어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는 어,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가 되겠는데요. 한번 읽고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단어입니다. improvement. improvement. 우리가 앞에서 improve 배웠습니다. 향상시키다. 그것의 명사형입니다. 향상, 개선이라는 그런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이십이 번이 되겠죠. classic. classic은 고전적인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번 definitely. definitely. 이건요, 어, 틀림없이 라고 하는 부사인데요. 여기에서는 물론입니다 라는 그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 다음 이십사 번 lie. Lie는 거짓말하다 라는 그런 뜻도 있지만 본문에서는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라는 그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다시 한번요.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그 다음 이십오 번 article. article인데요. article 이건요. 어, 신문 기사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문 기사. 이십육 번 review. review는 검토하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director. 네, director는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감독, 그렇죠? 어떤 지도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번 move on. move on요, 어디 어디로 넘어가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십구 번 be helpful in. 어디 어디에 도움이 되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삼십 번 be likely to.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오고요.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라는 그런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들이고 표현들이니 여러분들이 이것을 꼭 암기해서 해석할 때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시, 이 시간에 먼저 어, 본문의 내용을 읽고 해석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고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제이와 미스터 사이먼의 대화입니다. 먼저 디제이가 얘기하죠. That's an interesting fact. 그거 정말 흥미로운 사실이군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nteresting이라고 하는 것은 흥미로운 이라고 하는 형용사여서 뒤에 있는 사실을 이렇게 꾸며주죠. 그거 정말 흥미로운 사실이군요. 수진 씨, 이 수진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뭐에 대해서 걱정하는 사람이었죠? 그렇죠. 발음에 대해서 걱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발음.
그래서 수진 씨, I hope you are listening. 저는 바랍니다. You are listening. 당신이 지금 우리 방송 듣고 있기를 희망해요. 다시 얘기하면 무슨 말이에요? 어, 수진 씨, 저는요, 당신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그런 말이 되겠죠. 그 다음, practice for three months and write us back about your improvement. Okay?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두 가지라고 여러분 생각해 주시면 돼요. 뭐가 두 가지냐면, 그래서 practice라고 하는 게 첫 번째. 이 두 번째가 write us back이 되겠는데요. 무슨 말이냐면요. 이 and 앞에서 끊어서 practice for three months. 세 달 동안 연습하세요. 그리고 write us back. 우리한테 다시 편지를 써주세요. 그러니까 게시판에 다시 글을 남기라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Your improvement. 당신의 개선에 대해서, 당신의 어떤 발음 향상에 대해서 우리한테 다시 어, 글을 써주세요. 아시겠죠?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입니다. Now let's move on to the next question. Move on. 아까 뭐라 그랬죠? 어디 어디로 넘어가다. 그럼 넘어갑시다. To the next question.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죠. Could you read it? 이렇게 나왔죠. 읽어주시겠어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could you라고 하는 말은 어, 좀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뭐뭐 해주시겠어요? 라고 하는 좀 공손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read it. 그것을 읽어주시겠어요? 그래서 그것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맞습니다. The next question 되겠죠? 그러니까 사이먼이 얘기합니다. Sure. 아, 물론이죠. This one is from Minho. 이렇게 했죠. 이건 그래서 this one. 그래서 one이라고 하는 것도 역시 이 question이 되겠습니다. 이건 민호로부터 온 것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이건 민호로부터 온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해석을 마쳤습니다. 네, 어렵지 않죠? 여기서 잠깐 끊어서 이제 그 질문 내용은 제가 다시 한번 필기한 다음에 다시 영상을 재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질문입니다. 누구한테 온 질문이었냐면 This one is from 민호. 민호한테 온 질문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ear Chris, 크리스에게. 그 다음 My mom bought me some English classic novels and told me to read them to improve my reading skills. 문장이 좀 길긴 하지만 좀 끊으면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내 엄마가 엄마가 bought, 이건 buy의 과거형이죠. 사주셨어요. 나에게 어떤 걸 사주셨냐면 some English classic novels. 뭐예요? 몇 권의 영어 고전 소설책들을 사주셨대요.
됐죠? 그 다음 그리고 told me, 이거는 tell의 과거, 과거형이죠? 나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뭐라고? To read them. 그것들을 읽으라고. 그래서 them 가리킨 건 뭘까요? 바로 위에 나와 있는 Some English Classic Novels가 되겠습니다. 몇 권의 영어 고전 소설책들 읽으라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To improve my reading skills. 저의 읽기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 책들을 읽으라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 but 이게 중요하죠. 그러나, 그러나 어떻다는 거예요? 읽으라고 하셨는데 뒤에 내용은 뭐가 나올까요? 당연히 흥미가 없다, 별로 좋지 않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겠죠. 그러나 I'm not interested in them at all. 그래서 중요한 건요, 여기 표현이에요. 비동사 interested in. 여기를 보면 이런 표현을 한번 적어볼게요. Be interested in, 무엇 무엇에 흥미가 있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데 여기 뭐가 있어요? not이 있죠. 저는요, 흥미가 없긴 없어요. 그것들에 대해서, 그 책들에 대해서 흥미가 전혀 없는데 얼마나 없냐면 at all, 전혀 라는 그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at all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not과 같이 쓰여서 not at all 이라고 얘기하면 전혀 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전혀 그것들에 대해서 흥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죠? 그리고 they look boring. 그것들은 정말 boring해 보여요. 정말 지루해 보여요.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What shall I do? 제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라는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이 고민을 올려주라고 했으니까. 자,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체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기 look이 보이죠? Look이 뭐라고 그랬죠? 선생님이 두 번째 영상에서 이 look이라고 하는 거를 보시면 이 look은 무슨 동사다? 그렇죠. 감각동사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감각동사. 감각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 그렇지. 형용사가 온다라고 얘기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boring 이렇게 왔습니다. Look boring. 지루해 보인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네, 종이 쳤네요. 여러분들도 여기에서 본문 첫 번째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